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한림읍 귀덕리 바다 조망과 한라산 조망이 쫙 펼쳐지고 2차선의 접안, 이쪽에 펜션으로 사용됐는데 지금 주택으로 쓰고 있습니다. 매매를 소개합니다. 이렇게 4차선에 바다 조망이 쫙 펼쳐지고 있고 또 뒤에 한라산 조망이 쫙 오늘따라 저 구름이 가려서요. 이렇게 보이지가 않는데요. 지금 현재는 주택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펜션으로 쓰고 있었는데요. 네, 아주 좋습니다. <laughs> 주차 공간 두 대가 있고요. 여기는 지금 향나무 정원수가 보이고 있네요. 네. 어이구, 일단 저쪽에 한번 볼게요. 이 연못이 있습니까, 저쪽에?
예, 연못.
예. 정원수 약간 손보면 좋겠는데. 자, 이쪽으로. 저쪽으로 보면 되겠구나.
연못, 여기,
예, 여기 텃밭도 놔두고. 아이고, 이야. <laughs> 이렇게, 연못이 있습니다. 연못, 연꽃이 피고, 이렇게 소나무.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연못 올라간 다리 있어요.
본래 연못이 있었습니까?
예, 예.
본래 연못이었네.
아니, 내가 만든 거예요.
사장님 만드셨어요? 근데 자연스러운 연못인데 보니까. 예. 야, 물이 아주 깊네, 연꽃이.
예, 예.
이게 사장님께 직접 만들었다고? 근데 제가 볼 때는, 업자들이, 최초에, 예.
업자들이 만든 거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1층에 어디로 들어갑니까? 이쪽으로.
저쪽.
잠깐 이쪽으로. 여기 이렇게 난간 있고. 어디로 갑니까?
절로.
이쪽으로?
네, 절로.
저리. 여기 있구나. 네.
이건 지하.
지하. 주방이 보이네요. 네, 지금 지하로 쓰고 있는데요. 여기는 찜질방.
네, 찜질방.
이제 목욕탕.
여기는 목욕탕. 네. 그리고 자,
화장실.
아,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
예. 화장실이면서 공간이 있네요. 아, 예, 소나무로 이렇게 되고.
이 노래방.
아, 여기 노래방. 오, 노래방 넓습니다. 노래방. 그리고 위에는 황토벽돌 같아요.
네, 황토로 다 해놨어요.
황토로. 여기는 뭡니까?
아, 이거는 내 저 창고로 쓰고 있어요.
아, 여기는 창고로, 아, 창고로 방인데, 예.
방인데. 예, 우리 손녀 뭐 오면은 이제 예.
예, 예, 황토방으로 돼 있네. 상하에. 자, 그리고 나와서 노래방인데, 여기도 방으로 쓰고 있구나.
방.
예. 아, 여기 지하는 전부 황토방으로 연결됐네요.
네, 황토방.
예, 됐고요. 이게 몇 평 정도 돼요?
여기
지하층을 봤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거 뭐, 아, 여기서도 그냥, 예, 바다 조망이 쭉 나오네요.
예, 바다 조망 다 나옵니다.
자, 여기. 아, 여기는 참, 여기 먼저 보세요. 여기는 지금, 아, 몇 평 정도 됩니까?
물 들어가. 여기 13평 정도, 13, 서너 평, 방 하나에 거실 하나에 주방 하나.
13평, 방. 방 하나, 거실 하나, 주방. 예, 13평 지금 임대 나가고 있고요.
예.
임대로. 자, 넓습니다, 주방. 자, 오우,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아, 굉장히 넓네요. 뭐, 천장은 목조로 되어 있고요. 네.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 그리고 여기 뭡니까?
주방.
아, 주방. 네. 주방 넓습니다. 네. 주방.
뒤에는 물복.
자, 상부장.
잘 찍었어.
네. 주방이고, 그냥 이쪽에는
아, 저 물복인데.
아, 물벽인데 여기는 이제 그 확장된 공간이네.
예.
그렇죠. 어우, 넓습니다. 예. 아, 넓게 확장해서 쓰고 있어요. 네.
이거는 앞에 있던 분
이제 이쪽 보면 되죠?
저건 가져가 좀 이상하게 집이 안 어울리잖아. 저건 큰데 아니고.
큰데 아니면 안 나오네.
네, 큰데 아니고.
이거 제일 큰 방이네요.
네, 금방.
저도 부산 다니고 부산 다니고
큰 방. 이렇게 옆에 큰 방에 딸린
옆에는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어이구, 이게 뭐죠 이게?
야, 그 욕조.
욕조.
예.
거품이 나오는.
예, 예.
이겁니다. 네.
집은
그러니까 놀래가 지가
자, 여기는 거실에서
베란다.
베란다.
오름도 보이고 바다도 보이고 다 보이고.
이야. 여기는 또 이렇게 가에 설치해 가지고 유리를 설치해 가지고 굉장히 넓습니다. 아이고. 우리 사장님 혼자 한라산을 다 보네.
한라산 나오네.
네? 한라산과 오, 바다가 아주 아주 끝내준 바다와 오름과 아주 좋습니다. 예. 또 지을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네.
어.
아, 조망 좋습니다. 예.
그 강협에 하다 그거 하시.
여기 굉장히 넓습니다. 이게 공간이. 그래서 여기도 건축 면적에 포함되지 않는데요. 이렇게 위에 이렇게 설치해 가지고 유리를 대가지고 굉장히 넓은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됐고, 여기가 이제 방 3개네.
방 두 개.
방 2개, 거실 하나.
네,
옥상 올라가면 돼 이제.
아, 지금 2층 가면 되겠네요.
2층은 못하고 3층에 올라가면 돼.
2층은
아, 예, 보겠습니다.
3층.
자,
글로 올라가면 3층.
예, 2층 올라가겠습니다. 아, 철근 콘크리트인데요. 이렇게 외부는 이렇게 목조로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는 지금
아니, 이건 아니고.
살고 있죠.
네, 예, 예.
임대. 이거는 지금 구성이 어떻게 됩니까? 방 3개, 거실, 부엌, 화장실 하나.
거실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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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하나.
네. 그리고 여기 있고 여기는 또 뭡니까?
이
아, 여기는 이제 펜션을 썼으니까 또 이렇게 따로 독립됐네요. 여기는 몇 평입니까?
여기가 한 12평 정도 될 거예요.
12평. 여기도 방 하나, 거실 하나, 화장실.
근데 다락이 있어요, 이거는. 거실 하나. 예.
이렇게, 예.
다락이, 대신 다락이 있어요, 이거.
예, 다락 있고, 네. 자, 3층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거 3층인데요. 여기는 본래 이게 건축 면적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것 같은데, 그죠?
포함되어 있어요.
아, 그래요? 자, 이거 3층입니다. 3층인데, 이렇게 목조로 둘러싸였고요. 내부 장식, 그리고,
여기는 전망이 참 좋아요.
아, 예, 예. 아, 이쪽. 자, 옥상, 3층인데요. 이쪽에는 뭐 공간, 이불장, 이렇게 이불장, 그리고 바다 조망 끝내주고요.
이불장하고 옷장하고.
네. 자, 여기가, 오, 큰 공간 있었네요.
예, 방.
예. 주방 되겠습니다. 주방과 방, 그리고 화장실.
화장실.
네. 철근 콘크리트인데 뭐냐, 내벽은 전부 다 저기 목조로 했네요.
아, 이게 이거는 다 안에 이거는 다 편백나무 같은.
예, 예. 예. 바다조망과 한라산조망, 그리고 넓은 정원, 그리고 넓은 거실, 그리고 한라산과 또 오름, 바다조망이 돼 있는 1층 거실에 돼 있는 베란다 아주 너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연못이 있는 곳.